안녕하세요. 가장 큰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바닷가 가까이 있는 땅 넓은 음, 주택입니다. 귀농하기 아주 좋은 그런 물건입니다. 트랙터, 트럭 막 몽땅 다 주고 가는 그런 물건입니다. 예, 이 도로도 이분 토지예요. 어, 이분 토지인데 마을 사람들이 사용하는 토지라 이거 막으시면 안 됩니다. 아스팔트 도로가 깔려 있어요. 그리고 이쪽 경계는 이 배수관로 옆쪽에 까지 이렇게 쭉 저 집까지 포함돼서 지금 매매 물건입니다. 토지 면적은 이천사백칠십 평, 한 삼십 평만 더 있으면 이천오백 평입니다. 이천오백 평 이십만 원씩 해도 오억이에요. 오억. 오억인데 저 집 있죠. 집도 약 한 저 정도면은 한 이억은 달라고 할 것 같고요. 창고도 있고 비닐하우스도 있고 또 트랙터도 아주 새 거예요. 트랙터도 새 거고 뭐 트럭도 또 있고, 어 그러니까요. 이분이 지금 오억 삼천을 얘기하네요. 오억 삼천을 얘기하시니까요. 요거 어, 예, 하나하나씩 소개하겠습니다. 이쪽 경계는 여기 비닐하우스 씬데, 여기 비닐하우스 있잖아요. 비닐 씬데네, 비닐. 야, 아, 이게 비닐이 아니라 부직포네요. 부직포. 부직포 샌디까지가 경계다. 여기, 여기에서부터 이 밭, 밭 전부입니다. 여기 다 비닐 씬데가, 아, 여기 매매 물건이에요. 여기가 지목이, 아, 꼭 그, 아, 전도 있고 답도 있고 그래요. 그런데 이게 지금 여기가, 아, 전입니다. 전. 논 같죠? 여기다가 논농사 지셔도 돼. 왜냐하면 조금만 이게 평평하게 하면 논농사도 가능한 그런 토지입니다. 이렇게 되고요. 이것도 용도 지역이 생산관리 지역이에요. 어, 생산 꼭 뭐 여기 농림지역 이런 거 같죠? 생산관리 지역이라 이쪽에다 집도 질 수도 있고 농막 갖다 놓을 수도 있고 아주 좋습니다. 좋아요. 그리고 옆에 배수관로 또 여기 상수도가 여기로 지나갔어요. 어, 상수도 인입하려는 비용 이런 것도 어, 거의 안 나옵니다. 예, 기본 요금만 내면은 아, 인입이 가능하고 그렇습니다. 아, 추가로 집 지을 때 얘기하는 거예요. 이 차선 도로가 바로 앞에 있어요. 바로 옆에. 저렇게 배 끌고 가죠. 여기가 바닷가라 배 싣고 가네요. 예, 저렇게 돼 있고, 어, 토지 면적이 이천사백칠십 평, 음, 대지가 이백십오 평, 비닐하우스도 큰 거 있습니다. 여기 안쪽 다 네모 반듯하게 이분 토지예요. 이분 토지. 예, 여기 비닐하우스 한번 볼까요? 예, 배수로도 이렇게 곳곳에 이렇게 해놨어요. 잠궈놨네. 야, 저쪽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 잠궈놨네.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닭장도 있고요. 예, 닭장도 여기 있습니다. 닭장도. 예전에 닭을 키우셨나봐. 이게 트랙터예요. 이게 트랙터인데, 뭐 타이어 보세요. 아주 새 겁니다. 새 거야. 이 기계도 새 거예요. 이렇게 볼 때는 이 반만 이렇게 노타리 치고 그래 가지고 거의 새 겁니다. 새 거. 어, 예. 요거 지금 팔아도 꽤 받겠죠. 한 이천 정도는 받을 것 같습니다. 제가 모르긴 몰라도 이런 거, 어, 장비 이런 거 다 연결된 거 이렇게 있죠. 이런 거 다 주시고 하시니까, 여기는 창고. 창고인데 이쪽에다가 또 공방이나 뭐 취미방 이런 거 꾸미셔도 좋아요. 사용, 그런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좋죠. 요거 해도 한 열다섯 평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전후. 아, 어디 감나무가 있나 봐요. 감 따다가 이렇게 놨는데 거의 말라가고 있네요. 건조기도 이렇게 주시고 가시고, 요건 김장할 때 사용하는 그릇, 예, 이런 거 필요하시면 달라고 하세요. 왜냐하면 이분들은 부모님이 여기 시골에서 고생하시는 거 싫대요. 그래서 자녀분이 싸게 나, 내놨어요. 싸게, 아주, 예, 아주 싸게 내놨습니다. 여기, 예, 냉장고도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어, 요런 거 아주 싸게 나왔을 때, 아, 땅값도 안 되잖아요. 땅값도 안 됩니다. 예. 그래서 부모님이 고생하는 거 싫다고. 이것도 건조기인데 될지 안 될지 모르겠습니다. 저거는 비료 살포기 뭐 이런 것도 있고, 여기 지하수도 있고, 예, 상수도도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요런 거 다 여기 태양광, 태양광 발전 시설도 있고 삼 킬로와트. 여기는 비닐하우스인데요. 예, 비닐하우스도 이렇게 커요. 아, 큽니다. 그래서 이쪽에다 버섯 재배 이런 거 하셔도 되고, 아까 그 텃밭 있잖아요. 그쪽에다 건물 지셔서 창고 지셔서 어, 버섯 재배나 뭐 이런 거 하셔도 충분합니다. 예. 아, 이거 비료 살표 이, 이런 거 하나하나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줄 아는데요. 이거 준비하시려면 꽤 많은 비용과 시간 이렇게 걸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주시고 하시니까, 예, 오셔서 몸만 오셔서 지시면 돼요. 농사 지시고 이렇게 귀농하시기에 아주 좋은 물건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이쪽 좌측으로 해서, 어, 우측으로 나오겠습니다. 이쪽은 장미 넝쿨이, 이쪽 그 도로 옆에까지가 매매 물건입니다. 예, 네모 반듯해서 좋아요. 예, 어, 감나무, 유실수나무도 꽤 많이 심었네. 이렇게 백일홍나무, 정원수도 꽤 되고, 이건 블루베리 나무예요. 이건 블루베리 나무고, 이게 감나무네요. 아까 그 감, 네, 감 여기서 따셨네. 감. 네, 이쪽은 뒤, 아, 벌도 키우셨네요. 네, 벌도 이렇게 키우셨네. 이렇게 돼 있고요. 예, 이쪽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이쪽도 다 그냥 마늘을 전부 다 심으셨네. 그리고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네, 감나무를 잔뜩 심으셨어요. 이렇게 감나무 이렇게 돼 있고, 여기서 어, 버스 정류장은 육백오십 미터 어, 예, 있고요. 그리고 가까운 바닷가, 저 산만 넘으면 바닷가에 일 점 육 킬로미터, 예, 일 점 육 킬로미터의 바닷가 있고요. 그리고 농협 하나로마트, 맛집 은행 여기서 한 사 킬로미터. 어, 서산 아이씨는 예, 이십구 킬로미터에 서산 아이씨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아, 이쪽은 뒤쪽, 주택 뒤쪽에 아, 창고 시설이고요. 네, 엘피지 보일러로 어, 난방합니다. 배추가 아직 싱싱하네요. 삼겹살 싸먹기 딱 좋은 배추네요. 예, 여기 물통도 이게 한 오 톤짜리 될 것 같죠? 오 톤짜리 이 물통 두 개 있고요. 이런 거 다 시설하려면 비용 많이 들어갑니다. 예, 상수도 계량기 이렇게 있습니다. 예, 이제 안에 들어가서 이제 보겠습니다. 이분이 월남에 참전하신 분이에요. 예, 월남에 참전하신 분인데 이제 편히 연세가 상당히 많거든요. 이제 자녀분들이 편히 살라고 싸게 그냥 나왔습니다. 이렇게. 예, 중문 앞에서 바라본 내부 모습입니다. 내부 이런 모습이고요. 이거 거실, 예, 거실. 그리고 일 층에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이쪽에는 다락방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볼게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쪽 방향이 지금 시간이 열두 시 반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지금 햇살 방향 보면은 예, 남, 남향, 남서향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남향에 가까운 남서향이나 남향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될 것 같고, 믿음 생활 하시네요. 이쪽 거실이고요. 이쪽은 주방, 예, 주방 모습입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주방. 예, 싱크대도 이렇게 있고요. 바닥은 예, 데코 타일 같습니다. 마루?
아, 마루입니다. 마루. 마루 시공돼 있는데 이게 벌어졌어요. 조금씩. 예, 조금씩 벌어진 거 아시고 오세요. 그런데 이거 테이프 붙여서 붙이는 방법이 어, 유튜브에 나와 있더라고요. 하나하나 그렇게 하셔가지고 보수 오셔도 되고, 어, 싸게 사셨으면 요런 거, 어, 다 이렇게 하셔도 돼요. 어, 이런 거 냉장고 이런 거, 어, 다 주시고 가십니다. 주시고 가시고 가격 깎으시면은 안 주십니다. 가격 깎으시면 안 주셔요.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은 다용도실. 예, 다용도실 받을 금액만 딱 얘기한 겁니다. 이렇게 다용도실 있고요. 이쪽은 이제, 아, 이쪽이 냉장고. 냉장고는 놀자리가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쪽은 안방. 네, 안방 모습이고요. 예. 이렇게 돼 있어요. 안방. 등은 교체하셔야 될 것 같아요. 등 그냥 떼놓고 이렇게 사시네. 아, 이거 황토네요. 황토. 황토인데 황토 색깔이 황토 그냥 우리 흙으로 이렇게 진 게 아니라 황토로 그냥 색깔만 이렇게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은 안방 화장실인데, 네, 안방 화장실, 안방 화장실. 네, 타일 이런 건 다 좋아요. 다 좋-, 그리고 거울은 바꾸세요. 이렇게 돼 있고, 아쉽게 젠다이는 시공이 안 됐습니다. 지금 방 하나 봤습니다. 방 하나 하나 봤고요. 방 두 개 보겠습니다. 방 두 개. 네. 이쪽이 화장실 같은데, 이제 화장실. 일 층에 화장실 두 개, 방 두 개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도 아쉽게, 아, 젠다이가 시공이 안 돼 있고요. 이쪽은 작은 방. 네, 작은 방 모습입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작은 방. 짐이 많죠? 이렇게 짐이 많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 이쪽은 이제 다락방. 예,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은 미송 계단판으로 이렇게 제작했는데 엄청 넓어요. 이 계단 폭이 넓게 시공돼 있네요. 이렇게 시공 잘 됐고요. 어우, 다락방도 이렇게 크네요. 다락방이 이렇게 커요. 이렇게. 예. 전체적으로 다 잡아볼까요? 이렇게 큽니다. 예. 만약에 방이 이렇게 세 개 필요하시면 이쪽 가벽 설치해서 문 하나 설치하면 큰 방 하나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부동산 위치는 서산시 부춘 일로 이십여 위치하고 있고요. 서산 부영아파트 내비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실 뒤편에 공영 주차장이 위치하고 있어요. 공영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저희 사무실 방문하시면 편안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부동산 물건 접수 환영하고요. 물건 주시면 저희가 달려가겠습니다. 예, 오늘 또 승리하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